이천이십오 하나은행 코리아컵 십육 강전 K리그투 부천에프씨와 K리그원 김천상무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부천의 선발 라인업, 김현엽 골키퍼, 이해찬, 박형진, 이재원, 전인규, 유승현, 최재영, 카즈, 김동현, 성신, 이의영 선수를 베스트 십일으로 어, 출전시킵니다.
네, 부천은 주말 있었던 경남 원정에 뛰었던 선수들은 단 한 명도 지금 선발 라인업에 포함시키지는 않았어요.
네, 자 원정팀 김천입니다. 아, 정명재 골키퍼가 나왔고요. 김민덕, 김강산, 오인표, 박대원, 김준호, 맹성웅, 김창, 김대원, 원기종, 추상훈을 베스트 십일으로 내세웠습니다.
뭐 정정용 감독의 선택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 주말 강원전에서 뛰었던 멤버들은 모두 이제 선발 라인업에 포함시키지 않았고요. 정정용 감독이 지금 부임 삼 년차 동안 잘 만들어 놓고 있죠.
그렇죠. 자, 일단 다시 받아놓고 자 뒤쪽으로 넘겨줍니다. 슬쩍 돌아서 자 오른쪽 측면, 네, 중앙 쪽으로 김준호, 오!
지금도 매끄러워요.
오! 자, 일단 걷어냈는데 방향이
네. 그러니까 예정된 이제 상병 순번을 기다리고 있는 김천상무 선수들이냐, 기존 주전들을 좀 위협할 수 있는 의지와 퍼포먼스를 오늘 경기에 보여줘야 되는 부천 선수들이냐의 대결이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네. 네. 자, 빙글 돌면서 박형진 전진 패스. 자, 이의영.
자, 여기서 좀 템포를 살려야 되는 부천인데요.
네, 빠르게 와서 몸싸움으로 볼을 빼내는 김천입니다.
와.
자, 돌아서고 일단 오른쪽 발에 잡아놓고 빠르게 슛으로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박대원 살짝 로빙. 자, 올려주면서 자, 떨어뜨려 놓고 네.
어, 들어갔어요.
휘슬이 울렸는데요.
네, 짧은 휘슬이 연달아서 불려진 거는 골키퍼 차징에 대한 시도인데요.
네.
아, 신장적인 측면에서는 두 선수가 이렇게 붙는 게 맞긴 맞습니다.
네. 네. 김찬과 이재원. 자, 오른발로 코너킥 이번엔 높은 궤적으로 껑충 튀면서 잡아내고 있는 정명재.
오, 아, 네.
자, 김천의 세트피스. 자, 오른발로 김대원이 문전쪽으로 붙여주면서 펀칭 강하게 김현엽 밀어냅니다. 선수들이 지금 골문 앞쪽에 엄청나게 밀집해 있습니다.
네. 고영진 선수 점프하기도 쉽지 않겠어요.
자, 왼발로 올라갑니다. 떨어지는 볼 슛!
어!
어우, 정명재. 자, 이런 어떤 혼란한 틈을 노리게 되는 그런 이제 그 패턴인데요.
네. 높낮이가 큰 그런 프리킥을 잘 차는 선수라서 부천 수비 골키퍼 세컨 볼까지 생각해야 됩니다.
자, 감아서 올려줬습니다. 헤더 골!
아!
어, 옵사이드 깃발이 일단 올라갔습니다.
네.
여기 예, 어깨가 좀 앞서 있었네요.
네, 뭐 차기 전에 지금 그렇네요.
네, 박대원 선수가 <laughs> 있는데 일단 오인표가 던집니다. 자, 바운드가 되면서 자, 또 떨어지는 볼 김대원 쪽으로 가지 않습니다.
어우!
슛!
아,
떨어지는 볼. 자, 일단 몸으로 막아냈는데요. 한번 쳐놓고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이제 농구 지도자다 보니까 그 유전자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네. 자, 박대원, 자, 길게 크로스로 던져.
아, 멀리 날아갑니다.
아, 이거 뭐 발로 차는 것처럼 어떤 그 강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아주 매력적인 박대원 선수입니다.
네.
자, 박대원이 한번 멀리 던져봤는데요. 박대원 보유팀은 뭐 어쨌든 굉장히 예, 좋은 공격 옵션을 갖고 있고요.
네.
자, 오른쪽 측면으로 빠져나옵니다.
아, 빨라요. 자, 지금 들어갑니다.
네. 자, 뒷공간 쪽으로 넘겨주면서 그대로 어, 이게 굴절이 되면서 자, 원기종이 중앙 쪽으로, 그리고 자, 뒤로 빠져나옵니다.
아오. 네.
김대원에게 연결이 정확히 되지 않았고요. 한 번 더 오인표가 올려줬습니다. 못 맞고 굴절. 자, 카제 헤더. 볼을 일단 터치하면서 공격으로 전환합니다.
어, 뒷공간 완전 빠졌어요.
자, 역습, 역습, 이유영 역습, 역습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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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슬라이딩 태클. 자, 여기서 휘슬이, 휘슬이 울렸습니다.
어, 이거는 파울이면요. 경고가 나오겠죠.
네. 자, 어, 자, 레드카드 변수가 나옵니다.
자, 퇴장이 되나요? 퇴장이네요. 네, 이게 왜냐면은 지금 이 장면이 돌파가 됐으면 완벽한 일 대일 찬스였거든요.
자, 네. 네. 김민덕 선수에게 다이렉트 퇴장이 나옵니다.
네,
부천의 프리킥. 자, 과연 어떤 패턴을 갈까요? 아, 박형진! 네. 그대로 한 번에 슛을 시도해봤던 박형진의 왼발. 부천의 오늘 출전한 선수들이 뭐 만만치 않은 모습을 전반에 보여줬고요. 어, 결정적인 변수가 발생하면서 자, 카즈 중앙쪽으로 밀어줍니다.
이런 실수를 하면은 안 됩니다, 김천은.
그리고 자, 김동현 슛!
오우, 정명재.
쳐내고 있는 정명재.
네. 김천이 그걸 뛰어넘는 놀라운 기적과 집중력을 보여주죠.
네. 리그에서 최소 실점 공동 이 위. 어, 수비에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요. 자, 이유영.
역시 전반보다는 훨씬 더 김천 수비가 공격에 노출이 됩니다.
네. 자, 아크 쪽에서 왼쪽으로 넘겨줍니다. 박형진, 박형진 중앙 쪽. 자, 한번 아, 첫 터치 슛으로 마무리 짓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도 뭐 결정적인 상황에서 어, 다이렉트 퇴장을 끌어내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지금 전개 좋아요.
저 어, 김대원의 크로스 올라갑니다. 반대쪽 헤더!
오!
어, 역시 김천.
자, 역시 이 선수 개개인의 퀄리티가 높은 김천은 수적으로 적어도 이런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해 줍니다.
네. 네, 많이 시도를 해야 됩니다. 자, 박형진의 왼발 좀 짧았습니다. 왼발이 계속해서 조금 코너킥에서 좀 짧은 듯합니다. 다시 전방으로 넘겨주면서 헤더로 밀어내고, 자, 떨어진 볼을 잡아내는 부천인데요. 자, 굴절! 오, 정명재가 손끝으로 살짝 밀어냅니다.
오.
치열한 몸싸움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고, 자, 많이 움직여주면서 자, 헤더. 자, 반대쪽 갑니다.
자,
이의영! 다시 한번 슛! 골!
들어와!
이재원 선제골! 부천이 만들어냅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기 시작하는 부천.
네. 이재원이 갖고 있는 골 넣는 수비수의 디엔에이가 이 중요한 순간에 발동됐습니다.
네.
수적 우위에서 나오는 순간적인 세트, 세컨 볼 점유.
네.
이게 중요한데 지금 이재원 선수가 다이렉트로 그대로 이제 때린 슈팅이 아 김천 수비하고 전명재 골키퍼를 통과했네요.
네.
자, 여기서 빠져나왔는데 거기서 그대로 또 이, 이원, 이재원 선수가 집중을 하고 있었어요.
네.
김천이 이제 상무가 연, 김천을 연고지로 삼은 뒤에는 일곱 경기에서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었거든요. 일 무 육 패였는데 아, 지금 코리아컵에서 정말 기념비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열렸어요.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뒤로 넘어갑니다. 뒤쪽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이의영. 자, 넘어지면서 끝까지 볼을 오이표 터치 터치 이어갔는데요.
확실한 좀 세기를 박을 수 있는 장면까지 만들어야 안심 단계로 갈 수 있을 거예요.
네. 자, 일단 던지기 길게 밀어주면서 국민이야. 박형진. 자, 박형진 이어받습니다. 박형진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반대쪽. 자, 일단 잡았고 유승현. 자, 유승현, 유승현 때리자.
자, 오, 잘 붙였어요.
왼발 벗어납니다.
아하.
오른발이 아니고 왼발로 마무리 지어봤던 유승현 선수입니다.
야, 지금은 접어놓는 플레이로 이제 수비 두 명을 완전히 벗겨냈는데 그 장면까지는 정말 훌륭했던 유승현 선수였습니다.
자, 길게 던져줍니다. 헤더로 떨어지는 볼 슛! 오!
오호!
엄청난 세이브를 보여주는 김현엽입니다.
아, 이런 장면이 김천이 무섭다는 거거든요.
네.
매우 단조로운 상황이었지만 세컨 볼 하나에서 지금 원기종 선수가 클래스를 보여줬습니다.
김천에게는 이런 세트피스가 또 한 번의 기회가 될 수 있는데요. 자, 올려놓습니다. 자, 헤더로 일단 전인규가 밀어내고, 자, 뒤에서 잡아내고, 자, 다시 한번.
측면에서
네, 한 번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띄워줬습니다. 자, 헤더. 다시 한번 전인규.
아,
자, 떨어지는 볼. 그대로 슛! 어, 세이브를 해내고 있는 김현엽.
고호!
김천에게 계속해서 이 한 골 동점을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김천이 가장 긴장해야 되는 순간이죠.
코너 올라갑니다. 헤더 골!
골!
결국 김강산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친정팀의 비수를 꽂습니다.
네. 대 영으로는 불안하다고 얘기 드린 게 이런 지점이거든요.
아, 김강산 선수가 아주 기가 막힌 헤더골을 만들어내면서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놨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심리적 데미지가 커지는 쪽은 오히려 리드하고 있다가 놓칠 상황에 처한 아, 부천이 되겠습니다.
네, 사실인데요.
네.
하지만 저 빠져나왔습니다.
어, 잘 통과했어요.
김규민, 자, 김규민이 흔들면서 일 대일에서 김규민 안쪽으로 중앙 쪽 슛!
자,
아, 돌아서면서 조수철의 터닝슛.
아, 에, 강산의 스로인입니다.
네, 자, 김강산이 자 길게 던져줍니다. 자, 문전 쪽에서 헤더 경합. 자, 백헤드로 가고 가슴 트래핑 슛!
자, 오, 오,
아, 코너킥. 자, 감아서 올라왔습니다. 헤더. 자, 그대로 안쪽으로 한 번 더 투입 잡아놓고 다시 자 등지고 중앙쪽으로 넘기면서 떨어지는 볼.
자,
자, 혼전 상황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자, 맹성웅 뛰어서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펀칭 밀어내고 있는 김현엽.
어, 자, 몬타뇨 치고 나가야죠.
자, 몬타뇨 갑니다. 자, 몬타뇨. 자, 몬타뇨. 자, 반대쪽에 동료가 있습니다. 자, 몬타뇨 반대쪽. 아우, 이 볼을 어, 기가 막힌 수비를 해냈습니다.
하하, 야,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후반전이 이렇게 끝이 납니다. 뒤에서 커버를 해서 먼 거리, 먼 거리 그대로 슛! 몸으로 블럭을 해내는 카지. 다시 자 공중볼 띄워줍니다. 자, 헤더 떨어지는 볼. 자, 김찬!
오,
지금 조진우 선수가 함께 지금 전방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네. 정호진 선수가 막아줬지만 김천이 주고받으면서 나가는 플레이가 너무 매끄럽습니다.
네, 이현식, 맹성웅의 볼이 갑니다. 중앙 쪽 김경준. 자, 김경 김경준! 먼 거리에서 왼발로 마무리를 지어보는 김경준입니다. 에, 김천 선수들의 끝까지 에, 뭐 어떤 집념, 에, 투지가 결국 동점을 만들어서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이게 막판 후반 추가 시간 돌입 직전에 동점골이 나오다 보니까 자, 지금도 어, 네, 아,
네. 자, 중앙 쪽 끌고 들어 밀고 들어오면서 슛! 세이브를 해냅니다. 김현엽. 오른발로 자 높게 멀리 올려줬습니다. 그대로 뒤쪽으로 넘어갔고 뒤에서 사 번에 한 번 더 올려줍니다. 헤더! 슛! 헤더! 골! 이재원! 이 대 일 연장 후반 시작하자마자 팽팽했던 흐름을 다시 깨뜨리는 부천입니다. 자, 이게 일단 한번 넘어갔고요.
네, 이걸 제대로 처리 못한 게 좀 통탄스러울 것 같고, 어, 이재원 선수를 막고 그 앞에 선수도 맞았나요?
그리고 올려줬는데 아 그리고 네, 축구 방향이 또 바뀐 것인지. 자, 자 이렇게 어렵게 진행했던 이 팽팽한 흐름을 다시 부천이 앞서가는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뭐 임경진 캐스터 말씀해 주신 대로 분명히 연장전 그 하프타임에 어떤 이영민 감독의 원포인트 레슨이 선수들에게 영향을 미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왼발 한 번 더 밀고 자 올라갑니다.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오우.
오, 이 공중볼로 계속해서 자 부천의 골문을 노리고 있는 김천인데요. 김강산이 다시 한번 크로스로 시도를 하는데요. 저 몬타뇨가 볼을 따냅니다.
어.
자, 몬타뇨. 아, 여기서 유선이 수비를 잘 해냈습니다만 다시 한번 볼을 끊어내고 올라갑니다. 자, 공격 네 명 반대쪽으로 넘겨줍니다. 몬타뇨. 오, 몬타뇨가 볼을 자 어렵게 일단 살려냅니다. 앞으로 한번 밀어주면서 홍기호 다시 몬타뇨. 자, 오른발 잡아내고 있는 정명재. 이현식. 자, 중앙에 수비 숫자를 좀 많이 두면서 계속해서 네.
확실히 지금 김규민이 계속 공격 쪽에 활력을 넣고 있죠.
자, 몬타뇨가 일 대일 일 대일 상황입니다.
자, 합니다.
몬타뇨. 자, 몬타뇨 흔들면서 몬타뇨 제쳐냈습니다.
몬타뇨. 자, 아하!
몬타뇨! 아! 여기서 칩샷이 칩샷이 정명재에 그대로 걸립니다.
그렇죠. 단순하게 전방으로 보내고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또 세트피스나 이런 기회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는 김천인데요.
네. 네. 자, 길게 높게 던져주고 자, 헤더로 떨어지는 볼 계속해서 공중볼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자, 떨어지는 볼.
김천 수비는 어떻게든 그런 찬스 주지 말고 공을 밖으로 보내야 됩니다.
네. 자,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아, 좀 길게 가면서 네.
자, 그대로 아웃되게 두겠죠.
머리 맞지 않고 넘어갑니다.
자, 확실하게 이제 승리를 마무리하는 게 중요한 게 홈팀의 상황입니다.
네.
어, 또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자, 왼쪽 측면으로 빠르게 올라갑니다. 최예훈. 자, 네.
저 최훈이 지금 체력이 가장 많이 남아있는데,
자, 앞으로 한 번 더 밀어주고 이상민. 자, 김강산 쪽으로 왔습니다. 자, 김강산. 자, 측면에서 올라가야 될 텐데요.
어, 여기서 속도를 또 내요.
자, 올라갑니다. 자, 김강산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껑충 뛰면서 자, 밀어내고 다시 뒤에 잡아놓고 슛! 뜨고 맙니다. 뜨고 맙니다.
아하!
결정적인 슈팅을 날려봤습니다. 자, 여기서 김강산이 워낙 좋았고요. 멀리까지 나와서 밀어냈고 자, 뒤쪽에서 지키고 있었던 최훈 세이브가 됐네요.
아, 이게 결국 풀리지 않습니다.
네. 자, 이제 추가 시간도 시간 자체는 이제 지나갔고요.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 주어집니다. 여기서 스프린트. 자, 끝까지 따라가서 경합을 펼칩니다. 자, 살아있습니다. 그 슛! 골!
아하!
공민현의 골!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이거는 승리를 확정하는 확실한 쐐기골이죠. 야, 국민의 감각이 빛난 골이었고요.
네.
동시에 경기 끝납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공민현의 골과 함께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백이십 분 동안의 혈투로 진행이 됐던 부천과 김천의 경기 삼 대 일로 홈팀 부천의 승리를 거두면서 팔 강에 진출합니다.